오늘 요아정 먹방 해볼까요?
해볼까요?
자, 너가 고르자.
일단 지금 엄마 핸드폰을 볼 건데.
자, 민소리 씨 들어주세요.
네, 달려주겠습니다.
뭘 고를까? 나는
먹을 겁니까?
일단 난 과일 절대 안 해. 왜냐면 나는 맛있는 걸 거거든.
네.
여기 미쯔 시리얼 있다. 난 미쯔 추가해. 미쯔 했어. 언니 미쯔 했다.
응. 나도 미치할 거야.
나 찰쌀떡 2개, 빙수떡, 미니 솜사탕, 빙수젤리, 연유. 아, 연유는 집에 있지. 팝핑. 팝핑은 알갱이. 팝핑보다 딸기맛? 딸기맛. 민소, 난 조금 더 비싸게 할 거야. 나는, 건조 마시멜로까지 해서 담글게. 이제 우리 민소리 씨가 이제 골라줄 건데, 민소리 씨는 뭐 할 겁니까?
저는 글씨를 못 읽어서.
민소리 취향으로 해드릴까요?
네.
네, 밑에도 추가해드릴게요.
네.
자, 민소리 취향으로 고고싱.
솜사탕도 해주세요. 아, 근데 빙수떡은 하지 마세요.
네. 네.
설탕떡은 해주세요.
찰쌀떡이요? 네. 미쯔 시리얼이요? 해줄게요.
네.
해바라기 씨도 해줄게요.
네. 미니 솜사탕도 해주세요.
빙수떡을 하지 말아요?
네.
찰쌀떡 해줘요?
네.
네. 미쯔 지나간 것 같은데. 미쯔 어딨냐? 뒤에 있나? 미니 솜사탕.
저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니!
너무 큰가요? 네. 이런 걸 했네요, 여러분.
네. 아이스 홍시?
아이스 홍시?
감이야. 먹을 거야?
아니?
안 먹을 거야?
아,
근데 민소리가 좋아하는 게 지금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점점 화면이 커집니다.
아니, 이 정도면 됐어.
<sighs>
미쯔가 안 보여.
특히 글씨에서 자세히 보여줄게요. 좀 더
건조 마시멜로 해줄게.
응.
미쯔 어딨냐? 미쯔 시리얼이 있었거든. 아, 미쯔 시리얼 했었네?
했어.
여기서 끝. 완벽.
완벽합니다. 이제 잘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제
엄마, 이제 결제하고 바로 하나, 둘, 도착했다! 먹자!
도착했어요.
먹자.
먹자. 맛있겠다.
유니콘 같아.
와, 알갱이다. 그냥 팡 터진다. 맛있는데?
응.
팡 터져.
아이스크림도 들어있어.
젤리다.
아이스크림 맛있어.
헐.
아니, 너무 밑에도 많이 들어있어.
진짜 맛있다.
음. 음.
근데 솜사탕이 얼었어요.
솜사탕이 약간 우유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와서 얼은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얼었어.
맞아.
그래가지고 대대구리한 사탕. 맛있다.
인사하고 끝내.
응? 더 먹을 거야.
인사하고 끝내. 아니 이거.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빨리.